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는 삶의 능력입니다. 예배는 이런 축복의 통로이며 체험의 현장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세상에 나타내고 드러내는 귀한 삶의 모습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고 날마다 주어진 삶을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기쁨으로, 은혜로 채워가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 오늘은 일천 번째 삼백십육 일째 날입니다. 승리합시다. 십일월 둘째 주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도 우리가 합시다. 내가 손 내밀면 세상 속 거센 풍랑과 폭풍우에서 죽어가는 한 영혼을 건져낼 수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 초청주일은 십이월 십일 주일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세례와 헌양 예배로 드립니다. 큰 기쁨으로 축복합시다. 세례 입교 학습자는 오후 다섯 시 오십 분까지 본당으로 모여주십시오. 저녁 식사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험생을 위한 기도회가 이번 주 십육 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일 층 은혜홀에서 있습니다. 우리의 아들, 딸 예순네 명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승희 담임 목사님께서 출연하신 씨티에스 더사랑 반야월교회 잠비아 편이 십삼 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이십일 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방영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다음 주일 안내입니다. 성찬 예식이 다음 주일 일, 이, 삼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다음 주일 저녁 예배 후에 지역 총회가 있습니다. 성경 읽고 계십니까? 성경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는 성경 일만독 대행진에 우리 모두 함께 참여합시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오디오 성경 통독과 함께 하시면 더욱 쉬워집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에베소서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 아멘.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